김경미까지 여러 관계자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소년들과 가장 가까이 있는 인물이죠. 황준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경구 씨가 맡은 역할이죠. 황준철. 자, 준철은 소년들 그리고 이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는 인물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그 <clears throat> 실제 사건에서 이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는 아니고 감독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약촌오거리 그 살인 사건을 해결했던 그 그분도 황 반장님이십니다. 음. 저 현장에도 오셨었고, 그래서 그분을 좀 이렇게 빌려와 가지고 이 영화에 이제 대우시켰는데, 극 중에서는 이 사건을 담당했던 반장은 아니고요. 이 완주소로 발령받아서 오고 나서 예, 제보를 받게 됩니다. 진범이 따로 있다라는 제보를 받고 이것이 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사건에 좀 더 파고 들어가서 노력을 하지만은 결국에는 사건을 해결을 못하고 처음에 잡혔던 그 동네 소년들 세 명이 이제 확정 판결, 판결되고 에, 수감이 되고, 또 황준철 음. 반장은 어, 저 외딴 섬으로 좌천을 가게 됩니다. 그리고 십육 년 후에 이 사건과 이 인물과 황준철이 어떤 인연인지 모르지만 십육 년 후에 피하고 싶었던 사건을 또 만나게 되고 이 소년들도 만나게 되면서 다시 재심을 하고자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.
네, 정말 추진력도 강하고 정의로운 그런 인물인데 지금 그 키 대사를 보면 이 준철이 어떤 성격인지를 보여주는 예, 그런 대사인 것 같은데 한번 키 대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이것이 무슨 수사여 똥이지.
아, 어떤 성격인 겁니까, 준철은?
그 처음에 그 감독님이랑 이야기할 때 강철중 같은 캐릭터 한번 또 하자 하셨는데, 그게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캐릭터였으면 그냥 극 중에서도 미친 개라는 광견이라는 그런 별명이 나오듯이, 그래서 강철중을 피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 캐릭터를 좀 갖고 오려고 했었고, 그 십육 년 후에 이 황준철이 어떻게 변화하고 아, 이 사건으로부터 좀 밀어내고 좀 피하려고 했던 그 모습이 좀 대비가 좀 잘 됐으면 하는 생각으로 캐릭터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별명을. 네, 정말 그리웠던 강철중도 다시 만날 수 있지만 또 뒤로 갈수록 결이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실 예정인데, 자, 지금 보니까 황준철을 분노하게 만드는 또 당사자가 조금 전에 관계도에서 보였었죠. 바로 최우성이 아닐까 싶은데요. 최우성 만나봅니다.
자, 아, <laughs> 저 모습 자체가, 예. 유준상 씨, 일단 최우성, 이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는 인물입니까?
네. 일단 이 소년들을 검거한 전북청 수사 계장이었고요.
예.
그리고 어, 정말 야망이 좀 많고 어린 나이에 빨, 빠른 엘리트 경찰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어, 앞으로의 더 큰 야망을 향해 달려가는 인물입니다.
사실 저 키 대사 자체가 굉장히 야망이 있다라는 느낌을 품고 있는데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이 사건에 연관된 경찰 전부하고 전쟁이라도 하실 겁니까?
어, 여기서 이렇게 메소드 연기들을.
이
<laughs> 어, 이렇게 되면 허성태 씨랑 염혜란 씨 준비하고 계세요. 지금 선배님들이, 예, 네.
아 이제 다들 이렇게 일찍 오셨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. 예, 예.
어마어마합니다, 지금. 예, 와, 지금 뭐 설경구 씨 박수를 치시고. 자, 이 키 대사가 들어간 이 상황이 도대체 지금 어떤 상황인 겁니까?
그러니까 이미 경찰에선 전부 다 사건을 매듭했고 저는 이제 이미 승진이 돼 있고 다 끝난 거를 아, 저 형사가 와갖고서 예, 좀 아주 피곤하게 만든 상황입니다.
이미 종결했고, 어, 네. 황준철이, 예.
그래서 겁을 주는 거죠. 겁을 주면 그만두겠지.
음, 피하겠지.
그런 마음으로 한 대사입니다. 예.
자, 겁을 주기 위해서 한 대사다. 좋습니다. 두 분의 입장차가 느껴지고 정말 팽팽하게 대립되는 인물임이 느껴지는 대사들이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윤미숙 만나봅니다. 정말 유일하게 지금 해맑게 계시는 박정규. 자, 황준철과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는 게 아까 저희가 캐릭터 영상을 보면서 느껴졌는데 어떤 인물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그 역할 자체도 사실은 근데 저 때가 오징어 게임 덕수거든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같이 찍고 있었어요.
어.
액션팀도 같았고 부상도 많이 당했고 어쨌든 뭐 진짜 저 때 지금 개봉이 되게 많이 어떻게 상황 때문에 늦어졌는데 저 때 정말 어 배우로서 정말 열정을 다해서 했던 작품이고요.
음.
네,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황반장만, 예, 오로지 황반장. 네, 박정규.
오로지 황반장이라는 건 저 대사에서 너무 느껴집니다. 한번 부탁드립니다.
한번 샀으면 영원한 사수지.
어.
어, 잘 모르겠다.
<laughs> 한 번 사수는 영원한 사수지. 그게 이제 황반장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.
네,
네, 한 번 사수는 영원한 사수다. 예, 나는 황반장님의 예, 후배다라는 걸 이제 강력하게 보여주는 거죠.
네, 캐스팅.
예, 아마 저 대사할 때 설경구 씨에 대한 고마움이 되게 있었을 것 같아요. 그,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
예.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인물을 만나봐야 될 텐데요. 사실 황준철에게는 박정규 말고도 아주 든든한 지원군이 있죠. 바로 김경미입니다.
네, 어떤 인물인가요? 김경미, 염혜란 씨.
네, 저는 황 반장의 부인이고요. 사실 크게 지지를 해주지는 않습니다. 못마땅하고 사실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심정적으로 그 사람의 어떤 내면까지는 그래도 알고 있으니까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이고, 그래서 그렇게 몰래 이렇게 마음으로만 지지해주는 그런 부인이에요. 네.
아, 그러니까 정말 마음으로 응원하고 그 아까 영상에서도 보니까 하라고.
네. 네, 네.
그러니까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거든요.
네, 네. <laughs>
저 대사 과연 어떤 마음으로 하셨는지 키 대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이고, 이 답답한 양반아. 해, 허라고 하고 있더만. 예, 저 지금 하라는 대사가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네, 네,
그렇죠. 너무 좋아요. 아니, 근데 지금 이 대사를 듣다 보니까 주오남 씨 어머니 김경자 씨도 좀 떠오르는데 혹시 뭐 고향 선후배 같은 느낌의 김경자, 김경미.
네, 네. <laughs> 네, 하지만 어, 이분은 죄를 짓지는 않습니다.
아, 네.
네, 네. <laughs> 네, 네.
죄를 짓지 않고 응원만 한다.
응원합니다.
예, 어떤 남편인가요?
아, 남편이 사실은 막 살갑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고 미친 개라고 불릴 정도로 많이 뭐 밖에선 그렇지만 미친 개를 그래도 안 칠 수 있는 부인이에요. 그래서 오로지 그래도 제 말은 듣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연기했습니다. 네.
아, 그 훈련은 나만 할 수 있다.
아, 네, 그렇죠. 네. <laughs>
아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소년들에 등장하는 다양한 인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